네, 오늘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을 할 차례입니다. 어, 이사야서 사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그러니 너희가 이제 우상 숭배를 그만 멈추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그 말이 한자어라 그랬잖아요. 우자가 짝 우자에다가 상자가 형상 상자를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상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짝하는 그 어떤 것을 내가 만들어서 거기에다 절을 하는 거, 그거를 바로 우상 숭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우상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뭘 만들어 놓고 나무로 만들건 뭐 철로 만들건 뭔가 조각상 같은 걸 만드는 거를 우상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우상입니다. 그러나 우상의 본질적인 그 의미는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 욕망을 형상화한 것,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한다, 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우상 숭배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바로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 욕망하는 것을, 그것을 이렇게 프로젝션을 시켜서, 투사를 시켜서 그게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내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어떤 뜻이나 하나님의 의지로 그렇게 바꿔버리는 것, 그거를 우리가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사십 년 동안 연단을 받잖아요. 그 연단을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깨트리신 것이 무언가 하면 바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었습니다. 그들이 욕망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깨트리시면서 그거는 우상이야, 우상이야 라고 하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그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한테 찾아와서 우리를 인도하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가 욕망하는 것을 뭔가 어떤 대상으로 만들어서 그 대상이 그 욕망을 들어주기를 원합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 하나님이 과연 그런 식으로 우리의 욕망을 채워주고 우리의 욕망을 들어주는 그런 분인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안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마음들이, 그런 마음들이 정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인가 아니면 우상을 향한 마음인가, 이거를 계속 우리는 생각해내야 합니다. 자, 여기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러분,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세상에 많은 신이 있는데 그 신 중에 하나님이 제일 최고의 신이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허상이고 다 가짜고 다 우상이다 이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 이거를 믿는 겁니다. 자, 그 참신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래서 우리 인간과 함께, 우리와 함께 삼십삼 년을 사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하늘로 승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인간이 되신 하나님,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이 신앙이 바로 기독교의 참 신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이사야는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얼마나 무익한 짓을 하는가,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구절을 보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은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자, 여기 함께 수치를 당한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결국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결국 험한 곳으로 드러났을 때 그들은 영원한 수치를 당하고 결국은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멸망의 길로 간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불못이 나옵니다. 불못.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께서 마귀를, 그 거짓말하는 자 마귀를, 사탄을 그 불못에 던져 넣을 때 그 불못에 던져질 자들이 누군가? 바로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고 싶지 않잖아요, 사실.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 같으면 누가 우상 숭배를 하고 싶겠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싶죠. 그러나 그게 잘 마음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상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뭔가 그 욕망과 열, 결부가 돼서 자꾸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내가 안 하겠다, 하지 말아야지 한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우리 마음속에서 욕망하는 것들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우상을 자꾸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우상을 근절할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우상 숭배를 멈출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상 숭배를 멈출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진리라는 것과 참, 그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거짓, 부정, 이런 것들은 뭡니까? 거짓말, 이런 건 다 마귀에게 속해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우상 숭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거짓을 버리고 참을 쫓으면, 진리를 쫓으면 우리는 우상 숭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어제 어, 뉴스를 보니까 우리 한국 언론에서는 나오지 않는데 미국의 지금 대선 이후에 어, 조 바이든 그 대통령, 어떻게 보면 선거 당선자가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있잖아요. 이 두 사람이 지금 어떻게 그 선거 결과가 나왔는지 그 선거 결과에 대해서 한쪽은 어, 지금 선거 결과에 승복하라 그러고 한쪽은 불복한다 그러고 지금 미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지금 거짓이 있는 거죠. 근데 그 거짓이 지금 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나 언젠가 거짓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거짓을 드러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때 우리가 거짓 편에 설 것인가? 참과 진리의 편에 설 것인가? 이제 그렇게 결정해야 될 때가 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누가 됐으면 좋겠다. 뭐 예를 들면 바이든이 됐으면 좋겠다. 트럼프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사실 나의 욕망이지 그렇게 내가 욕망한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욕망에서 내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누가 나의 원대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거를 보지 말고 진실과 참이 어디 있느냐, 이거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어, 그 목사님들하고 얘기 중에 이 거짓과 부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만약에 이 그 미국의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면 이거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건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말을 했더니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굳이 뭐 여기저기 얘기를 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아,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죠. 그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어떤 식으로 올까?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이 세상을 어, 이제 그 혼란스럽게 하고 세상에 어, 믿는 사람들을 괴롭힐까? 저는 거짓으로 거짓으로 적그리스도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거짓된 것으로, 거짓말로 막 혼란스럽게 하면 여러분 거기에는 어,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들은 거짓된 세상에서 견딜 수 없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거짓과 짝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거짓말을 용납을 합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미국의 대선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는 작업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어떤 누가 됐든 거짓말을 하는 쪽이 승리를 한다면, 그래서 참이 덮여진다면 그것은 마귀가 승리하는 거고 사탄이 승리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정의는 실현됩니다. 그리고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고 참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모든 거짓을 예수님이 이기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어, 거짓을 따르면 안 되고 참과 진리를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우상 숭배하는 것, 바로 우상 숭배자들이 왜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가? 그 마음속에 욕망하는 것과 거짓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원하기는 여러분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거짓이 있다면 그걸 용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걸 용납하는 순간 그 거짓이 나를 삼키게 됩니다. 그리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아무리 작은 거짓말이라도 그것을 용납하고 거기가 타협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 오늘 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어, 그 마음에 어떠한 것도 그 거짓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미로다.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한 가지 우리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고레스라는 이름이죠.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 그 고레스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고레스 왕을 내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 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를 왜 내 종이다, 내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된 곳에서 자유케 하고 다시 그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에, 그 해방시키는 일에 고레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내 목자다, 내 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우리가 믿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인가? 또 하나님의 종인가? 또 내가 따르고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그리고 내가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종인가 아닌가? 여러분, 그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 분별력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옳다, 이쪽으로 가야 한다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열어놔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참 선지자의 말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고 그 거짓 선지자를 따랐습니다. 정말 참된 선지자를 따르고 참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따른 사람들은, 그걸 믿은 사람들은 정말 소수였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이 시대가 지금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모든 사람들이 그 거짓에 휩쓸려 갑니다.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거짓에 휩쓸려서 마귀의 밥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하나님께서 왜 고레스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고레스가 왜 종이다, 내 목자다 말씀하셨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가? 어디에 참이 있고 어디에 진실이 있고 어디에 거짓이 있는가? 원하기는 여러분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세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지금 운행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될지, 하나님, 우리의 판단은 언제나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짓이 만약에 혹시라도 드러났다면 그 거짓을 따르지 않고 참을 따르겠습니다. 진리를 따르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편에 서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승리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레스를 하나님의 종이다, 나의 목자다 말씀하신 주님. 그러나 고레스는 이방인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나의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싫어하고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그러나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라면 어찌하게 됩니까? 아버지 하나님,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어떤 것이 거짓이고 어떤 것이 참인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늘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영적인 깨어있음이 우리에게 있기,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